Ready. Ready. Ready.
자, 여러분, 홍씨아찌 홍프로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스윙하는 거 보셨나요? 스윙을 좀 이상하게 했죠? 저는 피니시까지 가지 않고 임팩트 후에 손을 좀 약간 이렇게 돌리면서 이렇게 힘을 빼면서 이렇게 풀어주는 연습. 우리가 이제 주위에 후배들이 프로펠러 몸 피니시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다고 했는데, 제가 이렇게 보여드린 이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요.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하진 않죠. 많이 하진 않는데, 제가 이제 처음 골프 배울 때 너무 몸에 많이 힘이 들어가니까 저를 가르쳐 주신 선생님께서 이렇게 가볍게 재밌게 놀이 삼아서 하루에 그냥 몇 개씩 치면서 한번 연습해봐라 그래서 했던 연습입니다. 근데 이제 이 연습이 여러분들한테도 굉장히 필요할 것 같아요. 이제 보통 이제 초보자나 중급자나 상급자나, 물론 상급자분들은 힘 빼는 방법을 좀 어느 정도 터득하셔가지고 공을 잘 치시지만, 골프를 치신 지 오래돼도 아니면 초보자처럼 이렇게 힘을 못 빼시고 너무 비거리에 너무 공을 세게 치는 분들이 너무 많으신데, 이 연습은 여러분들이 이 손목의 힘, 그 다음에 이 팔꿈치, 특히 팔꿈치와 어깨의 힘을 빼고 내 상체의 힘을 좀 빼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을 주는 그런 연습이고요. 보통 이제 우리가 그립을 꽉 잡고 어드레스를 하시면 손가락부터 특히 여기 이 꺾이는 이 팔꿈치 부분이 너무 많이 힘이 들어가시고 어깨도 힘이 들어가시고 상체 쪽으로 체중이 다 이렇게 올라와 계셔가지고 체중을 가라앉히지 못하고, 체중은 우리가 풍선이 바람이 빠지듯이 호흡을 우리가 들어 마시면 몸이 뜨잖아요. 호흡을 내쉬면 가라앉잖아요. 가라앉은 상태를 유지하지 못하시고 이렇게 떠 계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올라갈 때도 너무 빠르게 올라가고, 그 다음에 느리게 올라가더라도 느리게 올라갔다가 칠 때는 또 꽉 잡으셔가지고 힘을 주시는 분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골프는 이제 우회전했다, 좌회전했다, 우회전했다, 좌회전했다 치는 거지만 이 우회전했다, 좌회전했다 칠 때도 순서가 있어요. 우리 골프채가 움직이는 순서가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골프채가 내 몸에서 가장 멀리 있으니까 이 채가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에 클럽을 잡고 있는 게 손이기 때문에 손은 팔, 팔은 어깨, 어깨는 몸통, 몸통은 골반, 골반은 무릎과 발목과 같이 연결되어 있는데, 이렇게 올라가는 순서가 채가 올라가고 손이 가고 팔이 가고 몸이 가고 골반, 무릎이 가고 발목이 가는데, 내려올 때는 이제 오히려 헤드와 손이 오는 게 아니라 올라간 거에 반대 순서로 해서 여러분이 이제 다운스윙을 갖다가 발바닥부터 딛고 무릎, 골반, 그 다음에 몸통, 어깨, 팔, 손이 가서 임팩트를 하고 피니싱을 하는데, 이 동작을 갖다가 천천히 하면 하실 수 있는데 공을 치고 어드레스에서 공을 치라 그러면 또 빨라지세요. 그래서 이거는 처음부터 골프를 기본을 배울 때부터 체크를 하고 그렇게 몸에 배야 되는데, 그렇게 몸에 배지 않고 라운딩 가서 습관이 되신 분들은 이게 참 쉽지가 않아요. 이게 연습장에서 느낌과 라운딩 가서의 느낌은 또 틀리기 때문에 우리가 시각적으로 보는 어떤 이미지도 틀리고 주위 사람과 같이 하면서 느끼는 이 머릿속의 멘탈도 틀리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힘을 많이 쓰시잖아요. 그러니까 연습장에서만큼 여러분들이 습관을 어떻게 들이느냐, 내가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습관 들여서 연습을 하냐에 따라서 연습장에서의 연습이 필드에서 한꺼번에 바뀌진 않지만 하나하나 바꿔나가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자, 이 연습은 여러분들이 평상시 우리 줄넘기 할 때 보면 이렇게 줄넘기 하잖아요. 줄넘기를 하면 손이 이렇게 많이 움직이면 너무 힘들어서 줄넘기 많이 못하죠. 힘들어서. 근데 줄넘기를 오래 하시고 잘하시는 분들은 손목만 이렇게 돌아가면서 줄넘기를 하는 거 보셨을 거예요. 우리 골프도 이 손목이요. 손목을 쓰지 말고 붙잡는 게 아니라 이 손목의 힘이 풀려서 편하게 이렇게 클럽을 갖다가 편하게 이렇게 내가 움직일 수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우리가 손을 많이 이렇게 움직여서 클럽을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 손목과 이 손가락의 간단한 힘을 가지고도 클럽을 이렇게 돌릴 수 있고, 우리가 그립을 잡고도 이렇게 편하게 손목이 백스윙에서 피니시하고 백스윙에서 피니시하고 이렇게 편하게 손목이 로테이션이 되고 힘이 들어가 있지 않아야 되는데, 물론 이러기 위해서는 그립을 어떻게 잡느냐, 그 다음에 내가 어드레스하고 이런 포지션, 기본 셋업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틀려지겠지만 오늘은 그냥 이런 간단한 연습으로 여러분들이 연습하셔서 손목과 팔과 어깨, 상체 쪽에 힘을 좀 뺄 수 있는 연습이니까 한번 그냥 재미로 여러분들 연습장 가서 너무 딱딱하게 연습하지 마시고 재미로 몇 개 툭툭 쳐보시면서 그냥 간단한 느낌만 얻으시라고 제가 연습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똑같이 어드레스 하시고요. 자, 백스윙 너무 힘차고 빠르게 하지 마시고 세게 치는 거 아니니까 자, 어드레스 하셔서 똑같이 하시는 거예요. 자, 하셔가지고 백스윙에서 치시고 자, 하나, 둘, 딱 마무리. 그러면 제가 힘을 꽉 잡으면 이게 절대 공을 치신 다음에 꽉 잡으시면 이게 몸도 쫓아나가지만 지금처럼 공을 치고 난 다음에 이러한 동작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 손의 동작이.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에요. 백스윙에서 공을 정확하게 치고 이 과정은 정확하게 들어가는 거고요. 공을 친 다음에 다 마무리하고 공은 벌써 떠난 거니까 피니시를 이렇게 하프, 풀로 가지 마시고 가볍게 이렇게 해서 연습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팔과 손목과 상체의 힘이 백스윙 올라가고 임팩트하고 팔로스루 가는데 좀 빠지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세게 치는 거 아니고요. 정확한 컨택 하시고 임팩트는 다 정확한 포지션으로 하시고 어드레스, 백스윙. 자, 하나, 둘, 딱 마무리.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 자, 피니시까지 가시면 어떤 느낌이냐면 지금은 제가 다 돌지 않았지만 피니시까지 가시면 지금 느낌이 보통 스윙은 백스윙에서 자, 하나, 둘, 딱 이렇게 피니시가 넘어가시잖아요. 이런 피니시의 느낌은 평상시에 하시는 거고 요 느낌을 피니시까지 가시면 지금 했던 느낌 그대로에서 자, 어드레스, 자, 백스윙에서 가볍게 자, 하나, 둘, 딱 마무리. 이런 느낌입니다. 그러면 이거 꽉 잡으시면 손목 다치시니까 그립을 약간 이렇게 놔도 돼요. 놔도 되니까 너무 꽉 잡고 채를 갖다 남한테 안 뺏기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이렇게 가볍게 연습하시면 그냥 재미로 해보세요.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그냥 하다 보면 느낌이 좀 뭔가 틀리네. 내가 뭔가 이렇게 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런 느낌을 가지고 계속 하라는 게 아니라 그러면 내가 원래 했던 스윙을 접목시켜서 지금 그 스윙의 느낌을 잊어버리지 마시고 자, 힘을 쓰지 말고 손목에 자, 어드레스에서 백스윙에서 자, 하나 둘 딱 마무리. 그렇죠? 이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스윙을 똑같이 하세요. 하시는데 이 연습을 겸용해서 같이 했다, 정상 스윙 해봤다, 정상 스윙 이렇게 반복해서 재미로 좀 해보시면 여러분들 팔 힘, 손목 힘, 그 다음에 어깨, 그 다음에 이 상체의 힘, 절대 이거는 세게 치시면 만약에 내가 공 치시는데 내 상체를 많이 쓰시는 분들, 그 다음에 너무 이게 안으로 이렇게 당겨 들어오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절대 이 동작이 나올 수가 없어요.
Ready.
그리고 엎어치는 스윙도 마찬가지로 이런 피니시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백스윙에서 임팩트를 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풀어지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 튀어 나가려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도움이 되시니까 여러분들이 하시다 보면 여러분들이 조금 정상적이지 못한 스윙을 했을 때 절대 이 동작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연습 한번 해보세요. 제가 지금 보여드린 동작은 여러분들이 손목을 다칠 수도 있어요. 너무 힘으로 꽉 잡고 무리하게 손으로 뭔가를 만들려고 하는 것보다 우선 임팩트 치고 그 다음에 저절로 뻗쳐나가는 팔로스루를 통해서 손을 약간 손목을 풀어주는 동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힘주고 하지만 안 됩니다. 자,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이 연습장에서 연습하는 손목과 팔, 어깨, 그 다음에 상체의 힘을 빼는 그런 간단한 재미난 연습 방법을 제가 알려드렸는데, 그냥 즐겁게 게임이다 생각하고 그냥 재밌게 연습을 툭툭 해보시면서 그냥 여러분들의 어떤 느낌을 한번 찾기 바랍니다. 자, 홍씨아찌 홍프로였습니다. 자, 다음 시간도 여러분들의 색다른 재밌는 레슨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